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지금 일요일인데요. 글쓰기 위해서 자란만이 보이는 Cocodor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정말 멋진 카페인데요. 며칠 전에 이 카페에 한번 와보고 앞으로 여기서 글을 쓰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오늘 원고 마감인 글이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서 쓰려고 왔는데요. 자란만 하면은 늘 김열규 교수님이 생각이 납니다. 지금 어, 여기서 저쪽으로 그 김열규 교수님이 생전에 사시던 집이 보이는데요. 지금부터 삼십 년 전입니다. 제가 사십 대 초반에 김 교수님이 어, 이 자란만으로 틀을 잡으시고 어, 서강대 교수직을 사임하고 고향으로 이렇게 귀향하셔가지고 어, 그 인제대학으로 출강하셨죠. 어, 여기서 차를 직접 운전하고 인제대 출강하셨는데, 그때 김 교수님은 지금 저보다 더 젊으셨을 때 육십이 아마 거의 되셨을 때 자란만으로 이렇게 옮기셨는데, 자주 찾아뵙고, 제가 그때 박사과정 중에 있어가지고 논문에 대해서도 의논하고, 또, 어, 이천사 년에 제가 디카시라는 새로운 그런 디지털 시대 서정 양식을 제창하면서 어, 경남 고성을 중심으로 디카시 지역 문예운동을 펼칠 때 김 교수님을 만나서 거기에 대해서 의논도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천육 년에 무커지 디카시 마니아를 창간했는데 김 교수님과 창간 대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참 여러 가지 소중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아, 벌써 김 교수님을 이 자란만에서 만나 아, 뵙던, 그러니까 처음 뵀을 때가 어, 구십 년대 초반이고 벌써 삼십 년이 지났고, 어, 김 교수님도 이제 돌아가시고, 김 교수님이 사시던 집도, 어, 어, 김 교수님 제자한테 이렇게 매매를 하고, 그래서, 어, 김 교수님 그 사시던 곳에 가도 김 교수님 음, 만나 뵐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소유권도 넘어가 버리고 그래서 많이 변해버렸습니다. 김 교수님은 이 자란만의 틀을 잡고 살면서 거의 계속 집필하면서 정말, 어, 기양하시고 나서, 어, 거의 매년 뭐 한두 권씩 책을 출간하시고 그랬는데, 예, 정말, 어, 석학이시죠. 지금 김 교수님 생각이 많이 납니다. 그런데 저는 요즘 이제 에이아이 시대의 도래와 함께 얼마 전부터는 챗지피티와 협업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김 교수님은 챗지피티를 경험하지 못하시고 이제 세상을 떠나셨는데, 어, 김 교수님이 만약에 챗지피티를, 어, 이렇게 생성형 에이아이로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걸 더 활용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너무나 세월이 빠르고, 어, 김 교수님이 지구배를 떠나셨듯이 저도 뭐 또 시간이 지나면 지구배를 떠나게 될 텐데, 어, 그 어제도 저는 시향문학상 시상식에 참여했습니다. 제가 시향문학상 심사위원장을 맡아서 심사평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진주 시인이 어, 수상을 해서 어, 그 창원 문화원에서 시상식을 했는데 마치고 진주로 이동해가지고 같이 저녁도 먹고 그렇게 하고, 또 황재원 시인이 운영하는 더 포엠에 가서 저녁 늦게까지 어, 정담도 나누고 그랬습니다. 박우담 시인도 어, 같이 자리를 했고요. 이제 경상대 의대 피부과 교수이신 지금 그 의사 선생님이 어, 최근에 부부와 같이 어, 문학활동을 하고, 어, 부인은 시를 쓰고 의사 선생님은 시조를 쓰는 아주 부부 시인을 만나서 어제 많은 대화를 했는데 그것도 참 특별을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내년에 아마 정년 퇴임이라고 하는데, 어, 이제 퇴임하면은 개업을 하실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앞으로, 어, 그 시우담의 이제 그 부인이 그 멤버로 있기 때문에 시우담하고 또 저하고도 이렇게 가까이 지내니까 앞으로 또 좋은 교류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어, 진짜 자란만이 보이는 너무나 어, 멋진 카페입니다. 앞으로 이곳을 자주 활용하고 에이아이 시대에 정말 글쓰기나 삶의 방식도 이제 새로워질 수밖에 없어가지고, 어, 앞으로 어떻게 이 시대를 적응하며 나아가야 될지, 챗지피티 지금은 무료 버전을 쓰고 있는데 그게 한계가 있어가지고 또 유료 버전으로 가입해야 안 되겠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어, 일요일 이제 오후인데 여기서 어, 원고를 마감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인근에 여기 멋진 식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횟집인데 장어탕은 일 인분도 팔아서 좀 이따가 장어탕도 먹고 다시 와서 글 쓰고 그럴 생각입니다. 어, 정말 잔잔한 이 자란만 바닷가, 김 교수님이 이 자란만 바다를 보면서 글을 쓰시던 그런, 어, 생각을 해보니까, 어, 정말 감회가 새롭고 생이라는 게 참 벌써 삼십 년이 지났구나 더덥다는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아, 정말 세월이 너무 빠르고 시대는 이렇게 또 에이아이라는 어떤 그런 큰 파고가 밀려오고 또 그런 파고 속에서 살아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